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나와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림으로써 하루를 시작하시기 위해 이 시간을 깨우신 모든 조원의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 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 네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은 한순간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모습이 계속 변화하는 과정 전체가 믿음의 역사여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삶의 변화는 하나님을 최고로 모시는 예배의 회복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는 어떠한 것일까요? 예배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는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신명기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이 주제로 말씀을 전한 것이며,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모세는 우리에게 거룩함이 유지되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배에 빠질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거룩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거룩이란 세상과 그리고 악으로부터, 죄악으로부터 구별된 상태를 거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하신 하나님을 말씀드릴 때, 하나님을 칭할 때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을 고백하기도 합니다. 이 거룩이란 것은 남들 앞에서의 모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을 때의 모습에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간다고 거룩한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나를 바라보지 않고 있을 때 오직 하나님과 나만 독대하고 있는 그 시간과 상황 속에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거룩한지 아니면 거룩하지 못한지를 우리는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것이며 우리의 삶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그 시간에 거룩하다고 거룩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 시간 가운데 온전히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며 세상의 가치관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우리에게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그리고 세속적인 그러한 유혹을 우리에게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세속적인 가치관에 현혹되지 말고 구분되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고 다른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민족들의 삶의 모습을 모두 거절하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세상에 들어가서 살아갈 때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모습들을 모두 거절하며 모두 끊어내며 살아가야 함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부를 얻으려 했다면 가나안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더욱더 유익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어느 한 곳에서 정착하고 살아갈 때 그곳에서 농사를 지으며 그곳에서 살아가는 방법들에 대해서 익숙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들어갔을 때부터 계속해서 그 땅에서 거주하였고 그 땅의 기후에서 적응하며 살아왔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어떠한 농법으로 농사를 짓는 것이, 어떠한 삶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 큰 부를 누리며 더 큰 수확을 거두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과 구별되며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지 말고 그들과 동화되어 살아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거룩한 민족이 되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야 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며, 그러한 삶을 살 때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그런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 의지하고 따르려는 마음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그리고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세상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가치관의 그런 성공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 그리고 그러한 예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공해야 하는 그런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는 모두 알아야 하며, 그러한 하나님께 기쁨을 올려드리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예배 가운데 중심이 바로 하나님만 되셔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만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진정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자의 삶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여기고 모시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으로 나타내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모습으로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이신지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그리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예배가 완성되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삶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몸으로 드리는 영적 예배라고 바울 사도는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따라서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자의 삶, 영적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진정한 영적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것이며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서 계셔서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를 올려드리는 예배자의 삶을 사시는 저와 모든 조원의 성도님들 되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거룩한 예배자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진정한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세속적 욕심에서 돌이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서 우러나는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삶의 구석구석을, 그리고 나아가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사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셔서 승리하심으로 하나님께 삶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그러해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시는 그런 삶을 사시길 소망합니다. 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오늘이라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셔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올려드리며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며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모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적 예배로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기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여서 이 땅이 감당하지 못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온전한 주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조원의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하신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